미소여왕 고릴라 언니. 글 그림 김윤경.
나는 나뭇잎을 좋아해. 멀리서도 내가 좋아하는 나뭇잎을 찾을 수 있어. 나는 꽃과 버섯을 좋아해. 향을 가까이에서 맡을 수 있어. 나는 겁이 많아. 다른 동물들이 다가오지 않게 크게 소리 지를 수 있어. 나의 귀는 작고 소중한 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어. 나의 소중한 피부는 보드라운 털이 보호해주지. 안녕, 내 이름은 바니라고 해. 그런데 나에게는 아무에게도 보여주고 싶지 않은 게 하나 있어. 바로 내 얼굴에 하얀 점이야. 이때 지나가던 스핑크스 고양이 주름이가 나를 보며 얘기했어.
너는 얼굴이 왜 그래?
나는 너무 부끄러워 얼른 꽃으로 점을 가렸어. 한쪽 귀만 쫑긋한 토끼 귀니가 주름이를 보며 말했어.
넌 왜 얼굴에 털이 하나도 없고 주름이 왜 이렇게 많아?
삼색 고양이 샤몽이가 귀니를 보며 물었어.
넌 왜 한쪽 귀만 쫑긋해?
그러자 귀니가 샤몽이를 보며
그런데 넌 왜 얼굴에 점이 많아?
서로 궁금한 듯 물었어. 샤몽이가 웃으며 말했어.
어? 난 원래 이렇게 생겼는데?
그런데 이때 어디선가 바쁘게 나타나 나무 위를 뛰어다니는 다람이를 보게 됐어.
와, 멋있다! 빠르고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도 있고 멋진 꼬리도 있네.
모두가 부러워하며 이야기했어. 그런데 다람이는 좀 이상하게 말라 있었어.
저기, 난 냄새를 맡지 못해. 며칠째 도토리를 먹지 못해 지금 너무 배가 고파. 너희들 도토리 나무 못 봤니?
이때 내가 용기를 내서 말했어. 저기, 난 냄새를 잘 맡아. 내가 도토리 나무를 찾아줄 수 있어. 코를 벌름거리며 냄새를 맡던 난 도토리 나무를 찾아서 큰 손으로 쾅쾅 내리치니 도토리가 비처럼 땅으로 쏟아졌어.
우와, 고릴라 언니 너무 멋지다. 힘도 엄청 세다. 아마 우리는 못했을 거야.
나는 칭찬이 부끄러워 고개를 숙였는데 어머나 세상에, 힘껏 나무를 치느라 점을 가린 꽃이 날아간 줄도 모르고 있었던 거야. 당황한 나에게 다람이가 떨어진 꽃을 가져다 주며 얘기했어.
우와, 고릴라 언니는 예쁘고 너무나 멋진 하얀 점이 있었구나. 이젠 멀리서도 언니를 한눈에 찾을 수 있겠어. 언니, 또 부탁하러 와도 되죠?
얼굴에 반점이 너무나 이쁘다는 말을 처음 들어서 나는 너무 기뻤어. 모두 함께 박수를 치며 다 같이 서로를 보며 웃었어. <laughs> 점이 있건 주름이 있건 귀가 짝짝이인 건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우리 모두는 아름답고 특별한 친구들이라는 거야. 나는 하얀 점이 있고 힘이 아주 세. 그리고 나는 더 이상 나무 뒤에 숨지 않아. 멀리서도 다람이가 잘 찾아올 수 있게 고개를 들고 예쁘게 웃고 있지. 얘들아, 내 미소 이쁘지?